솔로나라 12번지 선택 들어가겠습니다.
응? 어떻게 선택해? 뭐야? 갑자기?
오늘 선택인가 본데?
선택?
오늘도 선택 그냥 선택인가 본데?
대박. 진짜 뭐 완전 당황스러워.
오늘 선택은 남자들이
이제 좀 남자가 되지 않을까요? 아, 이제는 기회 왔습니다. 지금 광수 씨한테 누구보다 간절하죠.
무조건 데이트야.
오늘은 요 밑에 요 집들이 집들이 있어요. 그 집들에서 안에서 신혼부부 놀이를 좀 해봤어요.
아, 예.
맞아, 맞아.
누구나 다 예, 결혼에 대한 꿈이 있잖아요.
있죠.
예, 그런 것들을 미리 좀 체험할 수 있게. 특히나 우리 모태솔로 분들이 추억도 만들고 편하게 집에서 데이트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만들었어요.
부부요?
아니, 3명 선택받으면 일부 다 쳐주세요.
어이구야. 상상 속에서나 가능한 일이 되겠네요.
신혼부부 놀이. 네.
집에 가서 우리 잘생긴 남편분들 기다리고 계시면 돼요.
취지에 맞게 데이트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여자 한 분 들어가고 남자분 여러 명 들어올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편이 여러 명일 수 있어.
솔로 나라니까 가능합니다.
네.
이따 봐요. 즐거운 시간 되시고.
자, 이제 각자 배정받은 신혼집으로 우리 새댁들이 들어가고 있고.
아,
근데 지금 새댁인데 남편 얼굴을 몰라요. <laughs> 누가 들어올지 몰라요, 지금.
솔로나라 12번지 선택 들어가겠습니다. 우리 잠깐 결혼했어요.
네.
아, 잠깐. 아, 센스.
영수 출발해주세요.
자, 영수는 아내 옥순한테 가겠죠. 예.
옥순한테 가야죠.
아직도 떨리신 거야, 영수 씨.
영수, 내 아내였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여자의 집으로 들어가주세요.
내 아내였으면 좋겠대.
야, 진짜 설레임을 그냥 들이부어주는구나.
자, 방향을 틀었습니다. 자. 자, 우리 영수 씨의 그녀는요?
아무래도 이제 옥순 씨라고 저희가 예측은 된다만.
네. 그냥 옥순 씨한테 가라. 진짜 기도할게. 지금 둘이 잘 맞거든?
그쵸.
자, 과연 아니 명자 씨냐?
너 원래 집에 들어갈 때 저렇게 비장한가?
<laughs>
자, 누구야? 예.
네.
아는 거야.
네, 신발 신고 잠깐 나와 주실 수 있으세요?
나가야 돼.
잠깐 요 앞에만 나오면 됩니다.
아.
네.
왜 저 뭐 얘기한다.
내가 내 아내였으면 좋겠어. 혹시 나에게 한번 기회를 줄 수 있을까? 혹시 나에게 한번 기회를 줄 수 있을까? 대답은 안 하셔도 됩니다.
대답.
원래 약간 부끄러움은 저희 몫이죠.
그쵸?
현재로서는 다른 분들은 호감이 아닌 걸로 어쨌든 제 스스로는 결과가 났거든요. 근데 옥수님은 아직까지는 호감이신지 호감이 아닌지는 정확히 모르겠어요.
아, 호감 맞다니까 또 아닌지 모르겠대.
아, 도르마무.
아직도 모르겠구나.
저 선생님 이름을 도르마무로 바꿔라.
<laughs> 언제 할 수 있을까?
그래서 혹시나 남은 시간 내에 확신을 가질 수 있다면 현재로서는 그게 옥수님일 가능성이 제일 높다고 생각합니다.
저 영수님과 데이트하고 싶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네.
정말 상상도 못했다.
후반전에 이렇게
어제 카페 데이트를 해봤는데 뭔가 더 얘기할 게 남은 것 같아요.
좋아요. 좋은 거죠. 예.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도 야, 비는 자기가 맞네. 그래, 좀 잘 돼서 한 커플 탄생했으면 좋겠네요.
영호.
자, 우리 영호 씨도 지금 이제 집으로 들어갑니다. 아내가 기다리고 있는 집으로.
영호, 내 아내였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여자의 집으로 찾아 들어가세요.
자, 영호 씨는 예정대로 이제 현숙 씨에게 갈지.
가겠죠.
네, 뭐 여기까지는 뭐 저희가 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만 여기서도 뭐 설마 이게 반전을 주진 않겠죠.
어느 정도는
그렇죠.
오! 내가 나가야 되나?
네가 내 아내였으면 좋겠다. 네가 내 아내였으면 좋겠다.
아.
놀랬어.
놀래겠다 진짜.
처음 말해보고 처음 들어보는.
들어가도 될까?
아, 들어와요. <laughs> 목 안 말라요?
조금 목마르.
자, 신혼집에 왔습니다. 여기는 뭐 미리 체험하는 걸 수도 있고. 자, 또 아내가 이렇게.
오늘 누가 올 거라고 예상을 했나요?
아, 당연히 영호님이죠. 두말하면 잔소리지.
<laughs>
영호님이요. 네. 저는 이제 그분 만날 건데요.
오.
왜요? 왜 영호님밖에 없어요, 이제는?
아, 저는 그분만 지금 좋아요.
뭐 거의 확정이죠.
네.
예.
보면 볼수록 좀 귀여운 것 같아요. 지금은 그래요.
지금은?
네. 귀여운 건 오래 가잖아요.
귀여운 거 오래 가지.
네.
아, 귀여운 건 오래 가요?
그럼.
우리 더 귀여움으로 공략해야 돼요. 나도 모르고.
영식 출발해주세요.
영식도 지금 변함이 없이 영식에 대한 마음이 노래 부르네?
또 없죠.
흥얼거려요. 기분이 좋아 보이고.
영식, 내 아내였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여자의 번호 봐주세요.
이 데이트가 마지막 데이트일 수도 있으니까 진짜 약간 진솔하게 다 가야 돼. 다 해야 돼.
빵빠레를 본인이 BGM을 본인이 넣네.
아,
그냥 막 달려가요. 이쪽은 좀 비주얼이 진짜 신혼부부 같다.
그러게.
안녕하세요.
뭐 늦으셨네요.
나오시라고 하십니다.
야, 어머 늦으셨네요. 어머.
준비된 말이 있습니다.
아, 네, 잠시만요.
온리원 <laughs> 영숙님이요. 오늘도 여전히 예쁘다.
내일은 어떨 것 같아요?
내일은 더더욱 예쁘다.
어제 좀 생각이 갑자기 저녁에 많아졌는데 좀 100% 확신을 하지 못하겠다? 라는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
아직 모르겠다?
아니 이게
아직 3단계인가 봐.
잘은 모르겠어요. 네, 약간 조금 더 생각 정리가 필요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가 내 아내였으면 좋겠어. 예.
아, 네. 됐어요?
됐어요?
대답을 해주셔야죠.
뭐라 해야 되지? 그래, 들어와.
민망한 거야. 부끄러운 거지.
I am solo. SBS plus minus A I D solo. Yeah.